자, 에코프로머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에코프로머티 관련해서 또 한 차례 여러분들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었죠. 저는 고점 때부터 떨어질 때 계속 여러분들 하루하루마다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렸어요. 절대 지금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무조건 다시금 반등 들어오니까 그대로 그냥 가지고 가라. 그랬더니 지금 4일 넘게 다시금 강세 흐름들이 시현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내가 고점 22만원 넘게 잡았다고 해도 절대 현 구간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더 수익 볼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고, 또 오늘 영상 중간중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주가 추이부터 간단하게 좀 체크를 하고 그 다음 펀더멘탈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자, 일단 주가가 위로 올라갔던 이 구간, 또 여기 구간, 그리고 최근 구간들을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요. 거래대금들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위로 계속 증가를 해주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결국 거래대금들이 주가가 위로 올라올 때 같이 위로 올라왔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것은 이게 현재 허매수로 위로 올렸다는 소리가 아니고요. 찐매수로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대금을 엄청나게 넣으면서 위로 올렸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작 이런 구간에서 대금을 엄청나게 많이 넣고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 구간들을 보시면 대금들이 밑으로 축소가 되고 있었죠. 자, 대금들도 밑으로 축소가 된다는 것은 시장에서 에코프로머티를 파는 매도세 자금들이 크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작 앞쪽에 담았던 큰손들의 물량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매도로 대응을 전혀 안 했다는 거죠. 소규모 자본, 단타로 따라붙은 투자자분들의 매도 물량들 혹은 매수 물량들이 공방이 계속 이어지면서 여기에 따른 주가 변동을 부여를 한 겁니다. 자, 주가의 변동이 꽤 오랜 기간 이어지니까 결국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공포심에 투매 물량들이 나오겠죠. 그 나오는 물량들이 재차 이런 바닥에서 다 잡아내고 위로 또다시 올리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어차피 똑같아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매수하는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예요. 그러면 여전히 이런 물량들, 여기 물량, 또 최근 물량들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은 시세를 더 위로 올리겠다라는 신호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걱정하는 부분들은 매번 고점에서 매수한다는 거죠. 매수하고 눌림 당할 때 멘탈이 나가고, 그렇게 할 필요 없이 항상 에코프로머티도 우리가 이런 바닥, 또 시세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필수적으로 여러분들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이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1월 첫 주도 반절이 넘게 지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작년하고 다르게 정말로 투자 전략을 올해는 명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작년보다 더 안정적인 수익을 더 많이 여러분들이 쌓아 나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거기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려는 부분들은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체적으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옆에 보시면 제 개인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이 안에 제가 총 5가지의 교육 자료들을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위에 올려놨고 밑에 4개는 여러분들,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알기 쉽게 볼 수 있는 교육 자료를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은 총 5종목이에요. 중앙에너비스부터 한국유전까지. 자, 그래서 보통 보시면은 해운주들, 석유주들이 좀 많이 포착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이미 상한가 딱 두 종목이 나온 상황이고 나머지 세 종목은 20% 넘게 상승세가 들어와 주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자, 그래서 해당 종목들, 해당 검색기에는 20% 넘는 구간에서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제 검색기의 장 초반부터 5%권에서 종목들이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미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이상 나온다고 제가 자부를 드리고, 더 쉽게 말씀해드리면 제 검색기에 만약에 10종목이 포착이 된다. 그럼 여러분들이 10종목을 동일 비중으로 전부 다 매수를 진행했어도 아무리 못해도 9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뭐 검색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그대로 수식값 다 넣은 것을 그냥 파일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그 파일만 다운 받으셔가지고요. HTS든 MTS든 어디든 호환 가능하니까 그거는 꼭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 검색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것뿐이지 여러분들이 해당 검색기를 가지고 아는 지인한테든 배포를 한다든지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검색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 그리고 안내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코프로머티가 현재로서는 가는 이유는 당연히 수급적인 부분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펀더멘탈 부분들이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여파가 계속 2차전지 쪽에서 에코프로머티 쪽에만 더 집중이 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일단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신규 상장 효과, 그리고 두 번째는 대주주 양도세가 원래 10억 원에서 지금 50억 원으로 상향 조정이 됐죠. 그러면 당연히 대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매도를 굳이 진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거래 유동성이 더 잡힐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에코프로머티의 추가 수주 기대감입니다. 세 가지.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MSCI에 대한 편입 기대감까지 총 네 가지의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거기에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가 에코프로 머티가 전구체 하이니켈 부분들을 생산을 해서 에코프로 BM 쪽으로 넘기죠. 그래서 BM이 양극재를 만들고 그리고 BM이 쪽으로 배터리 셀한테 넘기는 이런 구조인데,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가 지난 2016년부터 21년까지 포항 영일만 산단에 약 1조 8천억 원 정도를 투자를 해가지고요. 약 10만 평 부지 위에 원료 그리고 전구체, 양극재, 리사이클링까지 value chain을 갖춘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에코배터리의 포항 캠퍼스까지도 구축을 하면서 모든 원재료를 만드는 부분들을 한 곳으로 모아놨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국내에서는 최초입니다. 국내에서 최초로 양극재 생태계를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 거기에 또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가 북미 쪽에 양극활 물질, 이 공장 신설을 목적으로 해가지고 캐나다 법인의 출자를 단행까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해외 쪽에서 굳이 IRA 관련해가지고 이야기가 하도 많으니까 현지에서 생산을 해버리는 겁니다. 모든 나라에다가. 그러면 지금 에코프로 머티에 대한 캐파 그리고 외형 성장폭은 당연히 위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저도 여러분들 에코프로머티 주주입니다. 주주이기에 저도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정말로 여러 연구를 했었고 재료 어떤 게 있는지를 다 확인을 해봤어요. 직접 주담에게 전화통화를 요청을 해서 혹시 IR 보고서 올해 나온 거 있는지 아니면 1분기 재료 일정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옆에 보시면 2024년 에코프로머티의 IR과 투자 보고서 파일을 전달받았어요. 이미 모 증권사에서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상황이었고, 이 안에는 에코프로머티 관련한 기업 개요 부분 이야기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1분기 재료 일정에 대한 이야기가 자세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양극활 물질 에코프로비엠이 이번에 공장을 신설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에코프로머티향의 영향 부분들 얼마나 큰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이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 네 번째는 2025년까지 실적 추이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적어도 내가 에코프로머티의 주주면 이거 다섯 가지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겠죠. 그래야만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 실현도 큰 폭으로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에코프로머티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 해당 IR 보고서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내가 적어도 주주면 이거 꼭 여러분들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머티에 이어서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 아래 세력 진입 여부 다들 보이실 거예요. 자, 아래쪽에 빨간색이 현재 세력들이 담고 있는 매집 물량이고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고 있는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전히 눈으로만 보셔도 매집 물량이 크다는 것은 누구든 다 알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 결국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에코프로머티의 시세는 계속해서 위로 분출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최근 신고가 라인이었던 22만 3천원이 에코프로머티의 신고가가 아니고 오히려 새로운 신고가를 분명히 써 내려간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최근 여러분들이 20만원 넘게 매수를 했다고 해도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은 전부 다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결국 이런 종목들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은 필수적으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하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이와 관련해서 제가 짧게 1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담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BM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자리에서 필수적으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 12월 4종목 깔끔하게 수익 챙겼고 1월달 AP성 한 종목까지 수익을 확실하게 챙겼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가지고 가실 수도 있고요. 1월 끝나기 전까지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에코프로 머티를 포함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2024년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